안녕하세요. 아랫동네 놀새들의 김명입니다. 제가 북한에서 나와갖고요, 한국에 와보니까 한국은 물건을 빌려 쓰는 문화가 정말 잘 발달되어 있더라고요. 회사가 개인에게 또는 개인이 개인에게 일정한 금액을 지불을 하고 물건을 빌려 쓰는 문화가 너무 보편적이어서 정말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 북한에서 뭔가 공유하고 빌려 쓴다고 하면은 동네에 하나 정도 가지고 있는 물건을 나눠 쓰거나 빌려 쓰거나 이런 개념이었거든요. 근데 한국은 북한과는 차원이 달라요. 한국은 렌탈이라고 부르는 제도가 잘 발달되어 있는데요. 이 말은 빌리다라는 영어에서 온 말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한국의 렌탈이라는 말을 대여라는 말로 바꿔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대여가 특이한 점은 빌려주는 행동이 하나의 문화이자 상품이 돼갖고요, 이것을 직업으로 삼는 사람들이, 즉 대여만을 행하는 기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기업에게 돈을 지불을 하고 다양한 물건을 빌려서 사용하는 겁니다. 한국에 있는 대표적인 대여 상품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상품은 자동차입니다. 왜냐하면 자동차는 너무 비싸고 유지비도 많이 드니까 이용의 빈도가 많지 않으면 구태여 구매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자동차가 꼭 필요한 순간들이 있죠. 여행을 가거나 또는 출장을 가거나 그럴 때 짐도 엄청나게 많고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자동차를 가장 많이 대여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한국은 제주도 여행을 많이 가는데 섬을 가다 보니까 차를 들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게 불가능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제주도에서는 차를 빌려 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주도는 특히나 자동차 대여 사업이 잘 발달되어 있어요. 공항에 도착을 하면은 시내를 가는 길목에 줄지어서 자동차 빌리는 업체들이 있을 정도입니다. 아, 그리고 요즘에는요, 제주도의 자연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러한 대여 차량들이 전기나 수소로 움직이는 그런 기술들로 차량들이 변경되고 있어요. 정말 멋있고 신기한 나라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런 자동차 대여 산업의 모습이 많이 변했어요. 바로 자동차를 빌려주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인 쏘카라는 어플이 생겨서인데요. 물론 많은 업체들이 경쟁을 하고 있지만 하나의 예시를 든 것뿐입니다. 이 쏘카라는 상품의 가장 큰 특징은 우리가 무언가를 빌리기 위해서 사무실을 방문할 필요가 없고 우리가 갖고 있는 스마트폰에서 신분증과 결제 수단을 등록을 하게 되면 자신이 있는 곳 가까운 곳에서 자동차를 빌리고 그리고 목적지에서 가까운 곳에다가 반납을 하게 되면 되는 겁니다.
쏘카 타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내 주변 쏘카존에서 쏘카를 빌리거나 원하는 곳으로 불러서 탈 수도 있습니다. 쏘카는 최소 삼십 분부터 예약이 가능하며 이후부터는 십 분 단위로 연장이 가능합니다. 최대 십사 일까지 빌릴 수 있어요. 또한 경차부터 에스유브이, 승합차까지 다양한 용도에 맞는 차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가 등장을 하면서 자동차 대여 산업이 대중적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혹시 제가 빌려서 사용한 자동차가 사고가 나거나 그러면 어떡하냐고요? 걱정 마세요. 한국은 보험 제도가 정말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보험이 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보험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이라는 건요, 제가 사, 사고가 날 것을 대비하여서 일정 금액을 추가적으로 지불을 해갖고 제가 사고를 당했을 때 그 사고로 인해 갖고 발생되는 경제적인 손실들을 보장받게 되는 제도입니다.
보험이란 사고로 인해 발생하는 신체적, 경제적 손실에 대비하여 여러 사람이 돈을 모은 후 사고를 당한 사람에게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여기서 미리 모아두는 돈을 보험료, 사고 시 받는 돈은 보험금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자동차를 빌리는 가격 안에 보험 상품의 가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보통 자동차를 빌리는 가격이 한국에서는 삼만 원 정도 하는데 보험을 추가를 하게 되면 오만 원 정도 하게 됩니다.
보험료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빌려서 사용한 자동차가 사고가 나더라도 보험회사를 통해서 보장받을 수 있, 보장받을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또 아파서 병원을 가거나 또 심지어 제가 소매치기를 당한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집에 불이 나거나 이런 <laughs> 상황을 대비할 수 있는 보험들도 있는데요. 진짜 한국에는 정말 많은 보험 상품들이 있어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최근에는 자동차뿐만 아니라 자전거, 킥보드 같은 것이 있는데요. 이 같은 거리의 교통수단에도 대여 서비스가 도입이 되었습니다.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요, 시, 군 같은 그런 지자체에서 직접 관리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시민들에게 제공이 되어, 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제 친구도요, 어, 일 년, 일 년 이용권을 결제를 해갖고 자전거를 어디서나 빌려서 타고 다니더라고요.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킥보드는요, 요즘 젊은 사람들에게 엄청 유행한다고 하더라고요. 연인들이 강변을 따라 조성된 공원에 전동 킥보드를 타고 연애를 즐기는 그런 모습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연애라고 하니까 생각난 대여 상품이 하나가 있어요. 바로 우리가 경복궁과 같은 그런 전통적인 관광 명소에 가면은 한복을 입고 다니는 연인들과 관광객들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북한 같은 경우는 국가적인 큰 행사나 경조사를 챙기기 위해서 어, 남자들은 양복, 여자들은 한복을 꼭 구비를 해야 되는데 한국은 사실상 그렇게 한복을 구태여 구비를 하지 않고요. 오히려 각종 경조사 때 이제 한복을 빌려서 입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최근에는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복궁 앞에서 한복을 대여해주는 업체들이 정말 많이 생겨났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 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한복을 대여를 <laughs> 하고서 이걸 입고 막, 어, 셀카라고 하는데 사진을 막 이렇게 찍고 막 이런 게 하나의 문화이자 또 유행처럼 요즘 많이 대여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우리가 결혼을 할 때 새로운 가구와 가전제품들을 구매를 하잖아요. 근데 물건을 사서 가지고 있다 보면은 결국 그 물건들이 낡아버리기 마련이에요. 반면에 사람들은 대부분 유행에 맞춰 빠르게 새 것을 가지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한 달에 일정 금액을 내고 냉장고, 티비 이런 고가의 물건들을 기업으로부터 빌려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기엔 너무 비싸겠다. 빌릴 수는 없나?
묘미!
묘미 묘미 묘미.
홈짐, 가전, 유아동, 펫용품까지.
사지 말고 빌려봐.
묘미!
또한 지금 우리가 촬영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구동을 하고 있는데요. 드라마, 영화, 화면 음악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촬영 장비들이 필요를 하잖아요. 네, 근데 그 무, 모든 것을 개개인이 다 갖추고 있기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가격도 가격이고 관리하거나 또 수리하거나 이런 방식이 복잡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희도 영상을 만들면서 특별한 장비들 있잖아요. 그런 장비들이 필요를 할 때마다 그시그시 어, 대여해 갖고 사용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촬영을 위해서는 이런 멋있는 장비들도 필요를 하지만 잘 꾸며진 공간도 정말 필요를 한대요. 그래서 방송국처럼 촬영에 적합한 공간을 개인이 돈을 주고 빌려서 촬영을 하기도 해요. 생각을 해보면 상황에 따라 우리는 다양한 공간들이 필요를 하잖아요. 뭐 회의를 한다거나 또는 무언가를 만든다거나 하물며 잔치를 연다거나 경조사를 챙길 때도 각각의 상황에 맞춰서 장소가 필요를 한대요. 우리가 그 모든 공간을 다 가지고 있지는 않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공간을 돈을 내고 빌려서 사용하는 제도가 한국에는 정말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를 들어보자면 결혼식장과 같은 경조사와 관련된 장소도 있고, 최근에는 작은 규모의 그런 사업들이 생겨나면서 사무실 그리고 공장과 같은 그런 공간을 어, 일정 부분 돈을 내고 빌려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정말 신기한데요. 저도 처음에 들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이 돈을 내고 빌려서 쓰는 이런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함께 사용하는 공간을 따로 가지고 있다 보니까 다양한 업체와 제품들이 자유롭게 교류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내가 생산한 제품과 다른 사람들이 생산한 제품을 같이 이런 교류를 하면서 어, 다른 사람들께 평가를 받기도 하다 보니까 좋은 자극을 받기도 하더라고요. 야, 진짜 이런 촬영을 하면서 느낀 건데 정말 많은 물건들을 저도 모르게 이 한국 땅에서 많이 빌려 쓰면서 살고 있었네요. 근데 요즘에는 이러한 대여 사업이 개인과 개인 사이에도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제가 다음 주에 집을 비우고 출장을 간다거나 그러면은 집이 비게 되잖아요. 그 시간 동안 여행을 가거나 또는 출장 때문에 저희 집 근처에서 온 사람들을 손님으로 받는 거예요. 제 집을 빌려줌으로써 제, 저는 돈을 벌고 상대방은 저렴한 가격에 숙박을 하는 거죠. 이 가운데서 기업들은 인터넷을 통해서 빌리는 사람들과 빌려주는 사람 사이에 다리를 맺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산업과 사업 형태를 공유 경제라고 부르고 있답니다.
이 공유경제를 간단하게 설명하면 사용하지 않고 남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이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중개하는 경제활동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 집에 자동차가 있어요. 자동차가 있는데 평일에는 지하철로 출퇴근하니까 이 차가 평일에 필요가 없겠죠. 그렇다면 자동차를 쓰지 않는 평일에 필요한 사람들한테 돈을 받고 빌려주면 어떨까요? 소유하지 않고 공유하는 것. 이것이 바로 공유경제입니다.
단순히 기업이 우리에게 빌려주기를 통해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개개인 사이에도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대여 산업이 더 넓은 영역으로 어, 발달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공유 경제의 사례를 설명드리면 이런 형태의 영업도 있어요. 제가 서울에서 대전을 내려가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차를 운전해서 내려갈 건데 옆자리가 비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 내일 서울에서 대전으로 내려갈 사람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사람에게 소정의 돈을 받고 나서 같이 가는 겁니다. 저는 이동 비용을 줄여서 좋고 상대방은 저렴한 가격에 이동을 해서 좋은 거죠. 한국에서 이러한 경제 활동이 가능한 이유는 잘 발달되어 있는 인터넷을 기반으로 사람과 사람을 잇는 것을 상품으로 삼는 다양한 기업들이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또한 하나의 상품이 되어 미래를 이끌어갈 산업 분야 중 하나가 된다는 것이 참으로 신기한 것 같습니다. 오늘날의 우리는 한국의 대여 산업을 통해서 합리적이고 더욱 편하게 다양한 물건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런 문화가 자연스럽게 한국에서 정착할 수 있는 이유는 한국의 생활 수준이 일정 수준 이상으로 올라감으로써 사람들이 더욱 다양해지고 어, 흔치 않는 것에 대한 욕망을 자연스럽게 가졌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더 값비싸고 특별한 경험에 대한 그런 욕망을 대여라는 문화를 통해서 어, 해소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앞에서 이렇게 정말 많은 공유, 대여, 렌탈 이런 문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북한 사회에도 하루빨리 이런 대여, 공유 문화에 대해서 발달했으면 좋겠고요. 더 많은 물건에 대해서 선택을 하고 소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정말 많은 유익한 정보들을 가져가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아랫동네 놀새들의 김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